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쎈B 수원 이제 51번부터 나가보도록 합시다. 우리 이제 로그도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여러분들 로그가 이제 좀 익숙해졌나요? 예, 문제풀이에 있어서 되게 익숙해져야 돼요, 로그는. 자, <clears throat> 이제 로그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조건인데요. 자, 한번 볼게요. 이런 거는 약간 직관적으로 풀 수도 있지만 좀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예. 자, 볼게요. 로그 x제곱에다가요, 로그 x분의 1을 뺀 게 이게 지금 정수가 돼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계산이 되는 애야. 왜냐면은 로그 x제곱이 분자로 갈 거고 분모에 x분의 1이 올 거거든. 그럼 이렇게 된단다. 그럼 얘가 로그의 x세제곱이 되는 거죠. 아, 참 참고로요. 우리 상용 로그 시간에 공부했지만 밑이 10인 로그는요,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해서 10을 생략을 하고 로그라고 그냥 이렇게 쓰면은 여러분들은 밑이 10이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로그 x의 세제곱이 바로 무슨 수가 돼야 돼? 정수가 돼야 되지. 얘가 정수니까 우리 정수 n이라고 써줄게요. 그걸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10에요. 그러면 여기 10이 숨어져 있으니까 <clears throat> 10에 여기 n은 정수예요. large n은. 요게 x세제곱을 만족하는 x지, 그치? 그럼 내가 지수 법칙에 의해서요, x가 어떤 수냐면은 10의 3분의 n인데 요 n 값이 정수인 x 값들을 다 골라주면 돼. 근데 그 x의 범위가 몇이라고? 1에서부터 100 사이라 그랬거든? 그지? <clears throat> 그럼 당연히 이제 정수니까 뭐 여러분이 0을 넣어보면은요, 0은 1이니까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 n이 될 수 있는 거는 1부터 시작할 거야. 10의 3분의 1제곱, 10의 3분의 2제곱도 되고요. 10의 3분의 3제곱이 1인 10이지, 그치? 4도 될 거고요. 5도 될 거고요. 6이 되는 순간에 10의 제곱이 돼서 100이 돼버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가능한 정수는 이렇게 1, 2, 3, 4, 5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알았죠? 요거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선생님이 푼 풀이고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푸는 풀이는요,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일단 로그의 x세제곱이 정수라는 사실은 알았어. 그치? 그러면은 요거를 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3 곱하기 로그 x가 정수가 돼야 되는 거거든? 맞니? 그러면은 3 곱하기 로그 x의 범위를 내가 요 x의 범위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X의 범위가 1에서부터 100까지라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로그를 씌워주는 거야. 그러면은 로그 1은 몇이에요?
0이지. 그리고 여기는 로그 x가 되는 거고, 로그 x 100은 몇이에요? 상용 로그의 100, 진수 자리에 100이 오면은 걔는 2죠. 그러면은 우리는 <clears throat> 로그 x를 구하는 게 아니라 3 로그 x잖아. 그러니까 3배씩 해줘. 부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3 로그 x는 0에서부터 어디까지야? 6이지. 그치? 그러면 요 n이라는 정수는, 그지? 0에서 6까지의 정수니까 1, 2, 3, 4, 5라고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 거야. 알겠니? 이렇게 여러 가지 풀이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52번 볼게요. 52번은요. 자, 2 이상의 자연수 n이래요. 근데 4 곱하기 로그 n의 3에 요 값이 자연수가 돼야 된대. 무슨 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럼 이것도 나 같은 경우는요, 4 로그 n 3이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요. 그죠? 요 small n이랑 large n이랑 지금 둘 다 자연수인데 요 small n은 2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럼 로그 n에 3의 4제곱이 이후에 4가 여기로 쏙 하고 올라오죠? 그럼 81이죠? 요게 large n이 돼야 되는 거야. 나쁘지 않지? 괜찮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small n에 large n이 81이 이제 돼야 되는 상황이야. 동의할 수 있나요? 그죠? 나쁘지 않죠? 요렇게 해놓고 요거를 지금 이제 둘 다 지금 자연수인데 미지수잖아. small n을 기준으로 생각해봐. small n은 2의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거든요. 그럼 2도 될 수 있고요. 3도 될 수 있고 4도 될 수 있고, 그지? 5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근데 여기가 만약에 2라고 하면은요, 여기 large n도 자연수여야 되는데 요거는 n이 자연수가 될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탈락이야. 괜찮니? 응. 여기가 만약에 3이라면은요, 아, 요거는 81이 3의 4제곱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이 large n이 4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요걸 만족시켜주던 n 값에 small n에 누구도 합격이 된 거야? 요 3이 합격이 된 거지. 괜찮니? 근데 여러분이 잘 생각해보면요, 그러면은 요 large n은 반드시 무슨 수여야 돼요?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근데 large n이 지금 얘가 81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잘 생각해보면 얘가 81이 될 수 있는 거는요, 방금 한 거 3의 4제곱이랑 또 뭐 있어? 9의 제곱이랑 자연수가 되려면은 81의 1제곱이랑 이거밖에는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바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 3이라는 수는 small n이니까, 그치? 아까 찾아낸 거고 9도 가능하죠. 여기 9가 있을 거야. 9도 가능할 거고요. 81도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얘네 셋을 더한 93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건 여러분들이 쉽지 않죠. 그쵸? <coughs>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까요? 두 번째 방법으로. 그러면은 4 로그 n의 3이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잖아. 그치? 그러면 요걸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별다른 건 아닌데 로그 n의 3이 4분의 large n이어야 되는 거거든. 일단 둘 다 자연수인 거야. 그럼 얘를 또 이렇게 나타내도 돼요. n의 4분의 large n이 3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small n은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small n이 될 수 있는 값이니까, 그지? 3에 역수를 곱하면 되니까 n분의 4가 돼야 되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라 여러분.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면 얘가 지금 요 지수 부분이 무슨 수여야 돼? 여기가 자연수가 나와야지 되지, 그치? 뭐 0은 안 될 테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large n이 딱 결정되는 애들이 눈에 보일 거거든요. 4의 약수여야 돼 무조건. 1 될 수 있고요, 2 될 수 있고요, 4 될 수 있어. 그러면 1이면은 3의 4제곱이니까 n이 몇이 돼? 81이 되지. 2면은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고요. 4면은 3의 1제곱이니까 3이 돼서 요 small n 값을 이렇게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괜찮나요? 여기가 옛날에 어렵게 나오면 상당히 어렵게 나왔는데 우리 센수학 정도 문제 정도만 여러분들이 잘 단련이 되면은요, 충분히 정수가 되는 값도 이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X가 10에서 100이라는데요. 로그 x 세제곱 마이너스 로그 루트 x가 이번엔 정수가 돼야 된대. 그래서 그렇게 되는 모든 x의 값을 곱하래요. 51번 문제를 잘 풀었으면 이 문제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51번에서 우리가 했었잖아. 그치? 그 방법대로 한번 풀어볼게. 직관적으로 안 풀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얘부터 일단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주면요. 로그에 얘가 x세제곱이 위로 올라갈 거고요. 요 x의 몇 제곱이에요? 2분의 1제곱이지. 그치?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로그의 얘는 뭐가 되냐면요. X의 3 빼기 2분의 1이거든요. 그럼 2분의 5제곱이지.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괜찮겠니? 2분의 5 곱하기 로그 x라고 써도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x의 범위로 로그 x의 범위를 추려내는 거야. 부등식의 로그 밑이 10인 로그를 씌워주면요. 요거는요, 1보다는 클 거고요. 몇보단 작겠어? 2보다는 작겠죠. 괜찮니? 근데 지금 요 값이 무슨 수라 그랬어? 정수라 그랬으니까요. 나는 2분의 5까지 한번 더 곱해줘야겠다. 2분의 5를 곱해주면요, 2분의 5 로그 x가 될 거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5가 될 거예요. 근데 얘가 무슨 수라고? 정수가 돼야 된대. 그치? 그렇게 될 수 있는 값은요, 얘가 2.5니까 3이랑 뭐밖에 없어요? 4밖에 없는 거지. 근데 나는 그렇게 될 수 있는 x값을 전부 다 구하는 거지, 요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2분의 5 로그 x가 3일 때도 있을 거고 2분의 5 로그 x가 몇일 때도 있겠어? 4일 때도 있겠지. 그러면은 로그 x는요, 양변에다가 5분의 1을 곱해주면 5분의 6이 될 거고요. 여기서 로그 x는요, 5분의 2를 곱해주면 5분의 8이 될 거죠. 근데 난 지금 목적이 뭐라고? x를 구하는 거라고. 그러면 x 구하려면 이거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10의 5분의 6제곱이 x가 되지, 이 상황에서는. 여기서는요, 10의 5분의 8제곱이 뭐가 돼요? x가 되는 거지. 아하, 그러면 x값 다 구했다. 요거 두 개를 곱해준 게 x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는 답은 10의 5분의 14제곱이 돼서 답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알았죠? <clears throat> 상용 로그 간간히 이제 시험에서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꼭 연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이제 본격적인 상용 로그인데요. 밑이 10인 로그고요. 상용 로그의 이제 활용은 이제는 여러분 내년 여러분 후배들부터는요, 상용 로그를 이제 안 배워요. 예, 없어지는데 이제 이게 계산기의 역할이죠, 상용 로그는. 그리고 우리가 뭐 자릿수도 볼 수 있고 소수점 몇째 자리에서 0이 안 나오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데 뭐 어렵지 않으니까 <clears throat> 밑이 10이 숨겨져 있다는 것만 잘 파악을 해주세요. 상용 로그 표 값을 줄 거예요. 자, 저기 로그 2를 줬고 로그 3을 줬죠? 근데 로그 25 더하기 로그 몇을 구하래요? 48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로그 25 같은 경우는 5의 제곱이니까 쌤이 이렇게 쓰는 것까지 이제 잘 되지. 그리고요, 요 48도 소인수 분해하면은요, 86에 48이거든? 그러면은 86에 48이니까 2의 4제곱에 곱하기 3이지. 그럼 쟤를 분해하면은 4 로그 2 더하기 로그 3 요렇게까지 분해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들이 로그 2의 값을 여기다 대입하고 로그 3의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데, 요 로그 5의 값이 문제인데, 요거 선생님 수업 잘 들은 학생들은 로그 2는 로그 5로 구할 수 있다 그랬어.
거꾸로 로그 5는 로그 2로 구할 수 있고. 왜냐면은 로그 10이 몇이야? 얘가 1이지. 얘는요, 로그 2 곱하기 5이기 때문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분해가 되거든요. 그럼 내가 이 값을 알고 있으면은요, 로그 5는요, 1에서 뭘 뺀 거야? 로그 2를 뺀 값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 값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잔계산은요, 여러분이 그냥 열심히 해보세요. 소수점 계산까지는 선생님이 안 할게요. 55번도 볼게요. 자, 로그 몇을 줬어요? 57.3을 줬죠? 얘로 구할 수 있는 게 뭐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 그러면은요, 1번 볼게요. 로그 573이지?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진수에다가 10을 곱해주고 싶은 거거든요. 동의하니? 진수에다가 10을 곱한다는 거는 <clears throat> 여기다가 몇을 더해준다는 거 마찬가지냐면 전체에다가 1을 더해준다는 거나 마찬가지야. 왜냐면은요, 이 1은 로그 10의 몇이야? 10이지 그냥. 그러니까 이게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10을 곱한다는, 여기 진수에 10을 곱한다는 거는 밖에다가 1을 더한다는 거나 마찬가지지. 괜찮니? 그래서 얘는 2.7582 요거 맞을 거예요. 알겠죠? 그럼 5730은 여기다가 몇을 더해주면 되겠어? 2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2번도 뭐 문제 없을 거야. 3번 거꾸로 여러분 쉬워요. 얘는 소수점을 지금 100분의 1을 진수에다가 곱해주는 거거든? 그럼 걔는 몇을 빼주면 되겠어? 2를 빼주면 되지, 그치? 로그 57.3에다가. 근데 2를 빼면은요, 저 값이 안 나오네요. 그죠? 그러니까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좋겠어요. 로그 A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로그 A가 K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로그 A에다가 안에다가 10을 곱하고 싶어. 그러면 그냥 K에다 1을 더하면 되고요. 100을 곱하고 싶으면은 2를 더하면 된다. 그치? 자릿수가 이렇게 늘어날 때마다 요 상용로그가 요게 편리한 거야. 알았어? 그리고 뭐 로그 0.1a 얘는 이제 앞으로 한 칸 간 거죠. 그럼 k에다가 몇을 빼주면 돼? 1을 빼주면 되겠지. 그치? 왜냐면은 요 0.1a라는 애는 로그 a를 10으로 나눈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10이 될 거니까, 그치? 로그 a에다가 몇을 뺀 거 되는 거야? 1을 뺀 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놓고 가면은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56번 볼게요. 상용로그의 기본은 되게 쉽습니다.
로그 x가요 0.4래요. 근데 로그 루트 x 마이너스 로그 x제곱분의 1을 구하래요. 그럼 요런 거 이제 자주 되나? 자주 되는데 잘 되죠? 마이너스 로그에 얘는 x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고 써도 괜찮지. 그러면은 얘를 로그로 묶어주면은요, x의 2분의 1제곱 나누기 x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로그에 x의 2분의 1 빼기 빼기 2니까 2분의 1 더하기 2가 돼서요, 얘는 로그에 x의 2분의 5가 될 거예요. 그래서 2분의 5 곱하기 로그 x가 정답이 되겠죠. 얘가요 몇이에요? 2.5죠. 그러니까 2.5 곱하기 0.4를 하면은 답이 나오겠죠. 2.5 곱하기 0.4 하면은 몇이 나오나요? 1이 나오나요? 그쵸? 그럼 56번의 답은 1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57번. 57번 문제는요, 로그 36.2거든요. 요 값이 1.5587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로그 x는 마이너스 0.4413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이런 거 보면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여기랑 소수점이 뭐 같지도 않고, 그치? 다른데, 그러면 여러분 이거 센스껏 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얘랑 얘를 자세히 무슨 관계가 있나 살펴보니까 둘을 여기서 요거를 빼버리면은 몇이 나와요? 더해지면서, 그치? 2가 되는 거 보이니? 그치? 그러면은 잘 봐. 이렇게 쓰는 거야. 로그 36.2에다가 내가 로그 x를 뺐더니 뭐가 나왔어? 2가 나왔지. 이건 약간 요거를 수적 센스라고 하긴 좀 그렇죠. 초등학교 이제 요 관계를 좀 관찰을 하는 거야. 관계 관찰하는 거. 알았지? 뺐더니 2가 나온 거야. 그럼 내가 이 값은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로그 x가 궁금한 거니까 2항만 해주면 되겠지. 로그 x는 그럼 어떻게 돼? 로그 36.2에서 몇을 뺀 거야? 2를 뺀 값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1.5587이고요. 마이너스 몇이 되겠어? 2가 되는 거지, 그치? 괜찮니? 요거를 1.5587에서요. 2를 지금 뭘 구하라 그랬지? 잠깐만. 2를 뺀 건가요?
아, 왜 빼고 있지? 미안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목적이 x를 구하는 거였죠, 그죠? 그럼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어? 여기 바깥쪽에 2를 뺀다는 거는요, 요 진수의 자릿수가 앞으로 몇 칸 가는 거야? 두 칸 간다는 거지, 그치? 그럼 두 칸 가면은요, 0.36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x 값이 요거랑 어떻게 돼야 돼? 똑같아야 되니까 답은 0.362가 나오겠네요. 오케이? 자, 오늘 상용로그 여기까지 하고요. 상용로그의 활용은요, 선생님이 여기는 나중에 시험 전에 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좀 해놓으시고 우리는 이제 지수함수로 다시 넘어갈 겁니다. 알겠죠? 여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알았죠? 뭐, 지금까지도 제대로 했겠지만, 알겠습니까?